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구 강입니다. 리의 이중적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희는 리와 기로 이 세계의 존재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주희의 글을 읽다가 보면은 리와 기에 대한 아, 모순된 표현이 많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기가 치우치면 리도 이지러지고 부족하다 라는, 어, 기가 치우쳐지, 치우치면은 리도 아, 완전하지 못하다 라는 아, 구절이 있는가 하면, 또한 리만 거론하면은 전혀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없다, 리는 완전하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보면은 하나는 리에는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있다고 하고, 다른 하나는 리에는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상반된 표현에 의해 리의 성격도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있다는 것은 리의 상대성과 개별성에 해당하고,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리의 절대성과 완전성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순된 표현은 주희의 저술 여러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리의 성격에 관한 모순된 표현은 리와 기를 바라보는 그들의 관점에 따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리에서 보느냐 기에서 보느냐의 관점의 차이죠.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는 경우와 리와 기를 합쳐서 경, 보는 경우에 따라서 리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면은 리의 입장에서 보는 거죠. 리와 기를 합쳐서 보면은 리는 기 속에 내재하기 때문에 기의 입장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성리학적 용어로 표현하면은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는 불상잡의 관점에서 보느냐, 리와 기를 합쳐서 보는 불상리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아, 리는 절대성, 완전성, 포괄성 등을 갖기도 하고 또한 상대성, 상위성, 개별성을 갖기도 합니다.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면은 리는 절대성, 아, 완전성, 포괄성을 갖게 되죠. 리와 기를 합쳐서 보면은, 음, 섞어서 보면은 상대성, 상위성, 개별성을 갖게 됩니다.
기와 분리된 리 자체에서만 볼 때는 존재의 원리, 운동의 법칙, 윤리적 규범, 사회의 질서 등으로 절대적이며 완전한 존재입니다. 리 자체만으로 볼 때는 리는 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기와 합쳐진 개개의 사물 속에 내재하는 리는 이와 상반되면 되는 상대적이며 개별적인 모습을 띠게 됩니다. 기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리는 기 속에 내재하기 때문입니다. 리는 상대적이고 개별적인 성격은 리의 상대적이고 개별적인 성격은 리와 기는 항상 서로 의지하며 서로 떨어진 적이 없다는 기와의 상호 우존관계 속에 바탕을 둔 어, 필연적인 기결입니다. 왜냐하면 리는 그 자체로 아, 절대성과 완전성을 갖더라도 결코 혼자서는 드러날 수 없고 반드시 기에 의존해야 비로소 그 존재가 드러날 수 있으며 있습니다. 리의 현실화는 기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죠. 리는 그 자체로 드러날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는 드러날 수 없고 반드시 기를 통해, 그래서 리가 구체화되고 현실화되는 것은 기를 통해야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기가 비록 리에 의해 생긴다고 할지라도 이미 생겨난 후에는 기를 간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리는 약하고 기는 강한 성질 때문이죠. 이걸, 이것을 리약기강이라고 표현합니다. 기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리는 절대성과 상대성을 동시에 가지며 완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가지며 동일성과 상위성을 동시에 가지며 포괄성과 개별성을 동시에 갖습니다. 아, 그 구체적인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리는 절대성과 상대성을 동시에 갖습니다. 주인은 리가 있으면 반드시 기가 있으니 나누어 말할 수 없다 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리는 위로 통하고 아래로 통하고 정조와 본말이 없다 라고 말합니다. 앞에 구절은 리와 기를 합쳐서 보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리가 기 속에 내재된 상태를 말합니다.
기 속에 내재하면은 리의 성격은 상대적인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기와 합쳐져서 기에 내재되어 있을 때는 기의 구속을 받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리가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있는 상태입니다. 탁한 기에 내재되면은 탁한 기에 의해서 리를 제대로 드러낼 수 없기 때문이죠. 뒤의 구절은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는 경우입니다. 리는 위아래로 통하고 정조와 본말을 초월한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이것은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리가 이지러지고 부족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면 리의 절대성은 리와 기를 떨어뜨려서 보는 경우이고 리의 상대성은 아, 리와 기를 합쳐서 보는 경우입니다. 리와 기의 관계 속에서 기에 의해 아, 이끌리게 되면은 아, 이때의 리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아, 상대적인 것이 됩니다. 리를 기와 떨어뜨려서 보는 경우와 경우는 리가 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절대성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적어도 아, 리의 절대성은 기의 영향을 받을 때에 무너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초월적이고 절대적인 리가 기와 합쳐짐에 의해 아, 상대적인 것이 됩니다. 아, 또한 리는 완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습니다. 완전성은 리와 기를 분리시켰을 때 완전성을 갖는 거죠. 또한 편의성은 리와 기를 합쳐서 볼 때 편의성을 갖게 됩니다. 아, 리는 완전하기도 하고 치우치기도 하는 이중적인 성격을 갖습니다. 리가 완전한 경우는 리, 기와 분리된 경우입니다. 리가 기에서 분리될 때는 기의 구속을 받지 않기 때문에 완전합니다. 리가 치우쳤을 경우는 리와 기를 합쳐서 보는 경우입니다. 리와 기가 합쳐진 경우는 기의 구속을 받지 않을 수 없으며 기의 구속을 받기 때문에 리는 치우치게 됩니다. 아, 그 예문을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묻기를 모든 사물이 다 하나의 태극을 가지고 있다면 리는 완전하지 않음이 없는 것입니까? 완전한 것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주희가 대답하기를 이것을 완전하다고 하는 것도 옳고 치우치다고 하는 것도 옳다. 아, 주희는 두 가지 다를 대답했죠. 완전하다고 하는 것은 리만을 볼 때는 완전한 것이 되는 거죠. 치우치다고 말할 때는 리가 기 속에 내재된 경우는 치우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리로서 말하면 완전하지 않음이 없고 기로서 말하면은 치우치지 않, 치우치지 않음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는 동일성과 상위성을 동시에 갖습니다. 동일성은 리의 동일성은 리를 기와 분리시켜 볼 때의 동일성이 되는 거죠. 상위성은 리와 기를 섞어서 볼 때 상위성이 됩니다. 기의 구속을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주인은 만물은 각각 하나의 리를 가지고 있으며 만 가지 리는 하나의 근원에서 함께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에 따르면은 만물은 저마다 각각의 리를 가지므로 리가 서로 다르지만 동시에 만물이 갖는 가지는 각각의 리는 모두 하나의 근원에서 나왔기 때문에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만물에는 각기 저마다 고유한 리가 존재하니 사람에는 사람의 리가 있고 사물에는 사물의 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자기 자신의 리와 다른 사람의 리가 동일하고 사람의 리와 사물의 리 역시 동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개의 사물 속의 리가 모두 하나의 동일한 근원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리일의 측면에서 봐서 말한 거죠. 이것을 리일과 분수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에 떠있는 달과 수많은 강물에 비친 달 그림자의 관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떠있는 달은 하나뿐이지만 강물에 비친 달 그림자는 무수히 많습니다. 강물에 비친 달 그림자가 무수히 많다고 해서 하늘에 떠있는 하나의 달이 무수한 조각으로 나누어져 비추어진 것은 아닙니다. 아, 강물에 비친 달 그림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각각의 달 그림자마다 리가 다르므로 리는 상위성을 갖지만서도 하늘에 떠있는 달의 입장에서 보면은 리는 모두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동일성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아, 낙동강에 비친 달빛은 아, 하늘에 떠있는 달과 동일하다는 거죠. 리의 동일성입니다. 아, 또한 리는 아, 포괄성과 개별성을, 보편성과 개별성을 동시에 갖습니다. 아, 우주의 덕을 원형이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원의 덕으로 포괄되고, 아, 인간의 덕을 인의예지라고 하는데 이것은 인의 덕으로 포괄되는 것과 같습니다.
아, 원이 어, 형, 이정, 원형 이정에서 형, 이, 정을 포괄하고 인이, 인이 예지에서 의예지를 포괄한다는 것이죠. 아, 배결, 개별성으로 말하면은 인의예지는 각각 인간의 고유한 덕이지만 포괄성으로 말하면은 인은 아, 개별적 인의 사랑함, 의는 인의 마땅함, 예는 인의 공손함, 지는 인의 아, 분별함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집의 경우 집에는 하나의 리가 있으면서 동시에 그 안에는 주방의 리도 있고 방의 리도 있습니다. 초목의 경우도 초목이라는 하나의 리가 있으면서 동시에 그 속에는 복숭아나무의 리가 있고 자두나무의 리가 있습니다. 사람의 경우도 사람이라는 하나의 리가 있으면서 그 속에는 장씨의 리도 있고 이씨의 리도 있습니다. 물론 이씨는 장씨가 될 수 없고 장씨도 이씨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리의 포괄성, 보편성과 개별성을 동시에 말한 것입니다. 집, 초목, 사람은 리의 포괄성, 보편성을 말한 것이고 집안의 주방이나 방, 초목 속의 복숭아나무와 자두나무, 사람 가운데 장씨와 이씨 등등은 모두 리의 개별성을 말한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리의 포괄성을 말한 집, 초목, 사람도 더 큰 차원의 어떤 것에 의해 포괄될 수 있습니다. 아, 즉 개별성을 가진 리가 차원을 달리하고 또 다른 포괄적인 리에 의해 포섭되는 중층적인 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성리학의 중요한 명제, 명제인 이일분수의 문제가 제기됩니다. 이 밖에도 리는 절대성과 상대성, 완전성과 편의성, 동일성과 상위성, 포괄성과 개별성 등 이중적 성격을 조화시킨다는 점에서 통일성을 가지며 리가 하늘로부터 부여된 것이라는 점에서 절대성을 가지며 인간과 인간, 사물과 사물, 인간과 사물 사이에서 궁극적으로 모두 통일된다는 점에서 보편성을 갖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에 구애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초월성을 가지며 모든 인간관계의 당연한 법칙이라는 점에서 규칙성을 갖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